제가 예전에 쇼츠로 올렸던 영상 중에 오늘 소개할 이 제품이 있습니다.
내 느낌상 팔 호기 같다 근데. 아, 아예 잘못 짚었다. 검은 머리 신지다. 어? 뭔 뿌리야. <laughs>
그때 당시에는 봉지만 만져보고 분명히 뿔이 달린 에바라고 생각했는데 신지가 나왔던 적이 있거든요. 그때 이 제품이 그래도 좀 퀄리티가 괜찮다고 생각했었는데 가격이 미쳐가지고 하나에 만 원이나 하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재고 세일하는 걸 발견해서 구매를 해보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소프비 퍼펫 마스코트라는 제품인데 일본에서는 줄여서 그냥 파페마스라고 하더라고요. 오늘 이 제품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제품은 총 열 개 중복 없이 들어있고요. 구성은 파일럿 다섯 개 그리고 에바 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. 저도 이 회사 제품은 처음 구매해보는 것 같은데 여기는 엔스카이라는 회사더라고요. 우선 이 제품이 손가락 인형 피겨지만 십오 세 이상 이용하는 제품이고요. 이 파페마스 시리즈는 에바 말고도 굉장히 많은 시리즈들이 있습니다. 이 회사가 이쪽 분야로는 거의 뭐 전문가라는 거겠죠. 일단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열 개가 들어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겉비닐 안에는 이렇게 제품을 만져보고 살 수 없도록 종이로 제품이 둘러져 있습니다. 우선 제일 처음 나온 건 주인공 신지입니다. 일단 제품 컨셉 자체가 좀 힘이 없는 동그란 눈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제품의 크기가 크지는 않지만 플러그 수트의 디자인이나 숫자의 각인 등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은 신경을 좀 많이 써준 것 같아요. 네, 두 번째는 레이가 나왔습니다. 레이의 특징인 빨간색 눈, 그리고 하늘색 머리, 흰색의 플러그 수트가 기본 세팅인데요. 기본적으로 앞머리 모양이 별도의 파츠로 부착이 되어 있어서 퀄리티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흰색의 레이 수트는 다른 수트보다 유광의 정도가 심하고 라인이나 부분 도색 포인트들도 좀 많이 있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나온 거는 마리입니다. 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홍 색깔 수트와 그리고 머리띠, 마지막으로 안경이 이렇게 들어간 구성인데요. 개인적으로 이마 부분이 조금 넓어서 이 부분이 조금 어색하지 않았나 라는 아쉬움이 살짝 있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면 퀄리티는 뭐 나쁘지 않게 잘 나온 듯 하네요. 네, 다음은 많이들 좋아하시는 아스카가 나왔습니다. 사실 제품마다 포즈가 약간씩은 다른데요. 그 중에서도 아스카는 허리에 손을 올린 포즈로 정말 아스카스럽게 안타빠가라고 외치는 그 느낌이 스며들어 있습니다. 머리 위에 헤드셋이라든지 수트의 유광 마감, 그리고 파란 색깔의 눈, 이런 것들이 단순한 표현이지만 그래도 좀 잘 녹여져 있는 것 같아서 재밌습니다. 특히 레이랑 비교하면 이런 느낌인데 두 제품이 좀 닮은 듯 하면서도 확실히 좀 다르죠. 마지막으로는 카오루입니다. 카오루로 나오는 피규어들을 보면 하나같이 다 머리가 이렇게 뾰족뾰족한데 이런 부분들은 항상 잘 살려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파일럿 다섯 명을 모두 다 소개를 했고요. 다음에 이제 에바 다섯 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제일 처음 나온 거는 마크 식스입니다. 라이브 때도 이걸 열고 좀 굉장히 당황했었는데 아 이게 뿔이 다 휘어져 있더라고요. 종이로 싸져 있는 부분이 좀 타이트하게 돼서 이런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좀 센스 있게 해줬어야 되지 않나 라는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열을 가해서 펴줘도 되긴 합니다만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것도 좀 쌈마이한 포인트라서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참고로 에바 제품들은 제품 사이즈가 좀 큽니다. 뭐 이런 것까지 알려드리면 안 되긴 한데 뭐 혹시나 만져보고 사시는 경우 있죠. 그럴 때는 에바가 파일럿들보다 조금 더 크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크식스는 어깨 부분의 형태라든지 제품의 형상들이 다른 에바와는 조금 다른데 뭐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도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많이들 좋아하시는 초호기가 나왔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게 개별로 판매했던 가격이 거의 칠천 원에서 만 원 정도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그래도 초호기만큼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특징도 좀 많고요. 퀄리티가 제 기준으로는 뭐 이 정도면은 이 가격에 구매할 수준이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소프비 제품치고는 이런 라인이나 포인트, 작은 부분의 컬러 도색, 그리고 세밀한 형상들도 뭐 조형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가볍게 생각했던 제품인데 퀄리티가 좋더라고요. 네, 다음은 분홍색의 팔호기입니다. 저는 당연하게 비슷하게 생긴 팔호기 알파일 줄 알았는데 또 신기하게 팔호기 베타가 들어있더라고요. 베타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특징이 얼굴은 비슷하지만 팔의 모양이나 가슴 모양이 좀 다르죠. 특히나 저 손 부분에 도톰한 장갑 같은 손, 그리고 등 뒷부분에 이어진 이런 형상들도 기존의 에바와 다른 포인트입니다. 네, 다음은 이제 영호기입니다. 노란색의 영호기고요. 어깨도 있는 버전입니다. 얼굴이나 머리 윗부분의 초록색, 그리고 등 뒷부분까지 알차게 잘 재현되어져 있는데 눈 부분의 동그란 렌즈가 약간 미묘하게 오른쪽으로 살짝 되어 있습니다. 뭐 이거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, 계속 보고 있으니까 은근히 거슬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참고로 마크식스를 제외한 모든 제품들은 이런 벙어리 장갑 같은 손을 하고 있는데 어, 이것도 하나의 귀여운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. 자, 마지막은 하나 남았죠. 바로 에바 이 호기입니다. 초호기 다음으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 얼굴의 퀄리티라든지 제품의 디테일이 다 마음에 들었는데 하나 아쉬웠던 건 팔 부분의 유광 마감이 몸통의 마감보다 좀 더 강해서 통일감이 살짝 떨어져서 아쉬웠습니다. 뿔도 살짝 휘어 있었지만 뭐 이 정도는 레드선 할 수 있는 정도더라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손가락에 끼울 수 있는 파페마스를 한번 리뷰해봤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제품 십오 세 이상 제품입니다. 사실 뭐 굳이 이런 식으로 놀진 않겠지만 에바로 나온 에스디 미니 피규어 중에서는 그래도 퀄리티가 좀 좋고 귀엽다는 점에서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품들 한 번에 다 모아가지고 쪼로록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참고로 또 귀여운 에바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전에 한번 리뷰했던 오뚜기처럼 움직이는 쿠너츠, 그리고 뿌띠에바 제품, 마지막으로 많은 조회수를 기록했던 네르프 기지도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아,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손가락에 끼울 수 있었던 건담도 리뷰해본 적이 있네요. 방금 말씀드린 영상들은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상 건프라보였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